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6일이고요. 자, 오늘은 제가 그 영종도에 귀한, 아주 귀한 모시조개 캐러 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모시조개 얼마나 캘지 모르지만 일단 열심히 해서 일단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아직은 초보자라 이렇게 하면 물이 나온다는데 두들기면 아직까지 좀 서툴러요. 자, 오늘 처음이라 자, 이렇게 물이 뭐 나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좀 서투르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 봤죠? 요거 봤죠? 금방. 자, 요게 바로 모시조개입니다. 자,
우리 킥보드님 완전 선수시네요.
자, 요렇게 요 물 나오죠?
와, 이거 봐요.
예, 요렇게 모시조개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너무 이뻐요.
자, 요거 물 나오죠? 이렇게 백화. 자, 아, 모시조개. 자, 모시조개 실수 모시조개. 야, 모시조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약간 팔자형이죠?
네.
팔자형. 자, 요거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아, 저렇게 팔자구나.
있어.
야, 우와, 모시조개 봤죠?
와, 와, 대박이다. 네.
요렇게 요거 구멍 요거 잘 보세요. 요거 자, 팔자죠. 자, 요런 거를 이렇게 살살 팍 찍어서 이렇게. 자, 보셨죠? 우와, 이렇게 캐는 겁니다. 오, 자, 대박. 보셨죠? 어떻게 캐는지. 이야, 크다. 그죠? 야, 이게 바로 모시조개입니다. 보세요. 요거 구멍이 팔자 맞죠? 자, 팔자 딱 찍어서, 자, 딱 찍어서, 자, 요게 바로 모시조개입니다. 이렇게 구멍 팔자 이렇게. 아, 오늘 재밌네요. 잘 나오네요. 자, 또 하나 득템. 자, 아우, 이렇게 뻘 속에 있어요. 자, 모시조개 또 하나 득템. 자, 또 하나 득템. 아, 자, 이렇게 캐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아, 모시조개. 자, 왼쪽에 있는 거는 우리 피디님이 잡은 거고, 요거는 제가 잡은 겁니다. 자, 모시조개. 이 아주 고급 조개입니다, 이거. 자, 보시죠, 사이즈. 야, 좋습니다. 자, 오늘 모시조개를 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4월 6일 해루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시조개 잡고, 자, 박부장 손칼국수에서 칼국수 먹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박부장 칼국수 많이 이용 좀 해주세요. 맛있네요, 완전히.
모시모시? 모시모시?
자, 박부장 칼국수에서 칼국수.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모시조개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laughs>
구경도 못 했어요, 구경도.
맛있지요?
아, 굉장히 맛있어요.
네, 아까 국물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아, 네. 그리고 여기 참고로 밥은 무료랍니다. 밥은 무료. 양껏 드셔도 됩니다. 자, 많이 드시고 배 터져가지고 119 부르는 건 책임 안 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와, 망둥어!
어머, 어머, 웬일이야.
와, 망둥어!
아유, 그 귀한 거 망둥어 한 마리라도 <laughs> 건져요.
망둥어! 망둥어 잡았어, 망둥어!
어, 아니 망둥어를 훌치기로. <laughs>
야, 망둥어가,
사이즈도 좋아요. 그런데다가.
망둥어가.
아유.
근데 영상 잘 찍혔나?
<laughs> 네.